안녕하세요, 루나쌤입니다. 오늘은 솔리드웍스를 활용해서 자동화설비기능사 공개 문제를 모델링해 보도록 하겠어요. 자동화설비기능사의 공개 문제는 치수가 나와 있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가상으로 비례에 맞게 치수를 좀 제시해 보았고요. 이를 토대로 모델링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모델링을 시작해 볼게요. 자동화설비기능사 공개 문제 7번째 모델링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모델링은요, 앞에서 바라보는 정면도에서 스케치를 모두 한 다음에 한 번의 모형을 만들 수가 있어요. 물론 한 군데 오른쪽에 있는 파이 6이라고 하는 것은 회전컷을 이용해 보도록 할 건데요. 나머지 부분은 모두 스케치 한 번으로 진행됩니다. 그럼 저희 스케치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까요? 정면을 선택한 다음 스케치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원점 중심으로 해서 원부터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할 건데요. 원을 선택한 다음 원점을 선택해 주도록 하고요. 치수값이 있으니까 치수값으로 바로 입력을 시켜줄게요. 그리고 왼쪽 부분도 할 수 있고 오른쪽부터 할 수 있는데요. 조금 더 쉬운 거부터 먼저 진행하려고 해서 원을 먼저 이용할게요. 원 그렸으니까 위쪽 부분에서 적당하게 비슷한 위치에다가 한번 원의 중심점을 선택해 주도록 하고요. 그리고 직경 사이즈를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선택했다면 이제는 위치를 치수로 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완성되었다면 이번에는 직선 홈을 이용해서 왼쪽에 있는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선 홈을 선택한 다음 모양을 만들어 주는데요. 이때 너비 사이즈가 표시가 돼서 나오잖아요. 20이라고 주면 바로 20짜리가 그려집니다. 또다시 동일 위치에서 한 번 더 선택해 준 다음 36으로 선택하시면 36짜리가 나오게 돼요. 하지만 치수가 들어간 건 아니었기 때문에요. 치수를 입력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젠 오른쪽에 있는 부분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직선 홈과 비슷하게 생겼는데 호의 형태 모습을 가지고 있죠. 직선 홈에서 화살표를 내려주시게 되면 중심점 호, 홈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걸 이용하실 건데요. 이걸 이용하기 전에 보조라인을 먼저 그려주시는 것이 좋아요. 그래서 저는 선을 이용해서 중심선을 먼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각선 형태 모습으로 먼저 모양을 만들어주도록 하고요. 치수도 주도록 할게요.
위에 있는 보조선과 아래에 있는 보조선은 모두 다 같은 사이즈겠죠? 이 경우에는 두 개 선을 멀티 선택해준 다음에 동등이라는 것으로 값을 맞춰줍니다. 이렇게 보조선이 완성되었다면 이제는 중심점 호 홈이라는 걸 선택할게요. 먼저 중심점을 선택해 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포인트 두 개를 선택하는 거죠. 이때 이 중심점 포인트가 잡히지 않았을 경우에는요, 적당하게 선택하시고 이렇게 벌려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에 반지름 사이즈는 9라고 나왔는데 만약 직경 사이즈로 본다라고 하면 18이겠죠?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 더 만들 건데요. 점 찍고 위치 포인트 찍고 위쪽 부분 모양 만들어주고요. 여기는 반지름 사이즈가 17이니까 34라고 입력하겠습니다. 위쪽 부분은 중심이 맞춰지지 않았기 때문에요. 이 두 개가 먼저 중심이 같다라고 하는 동심 옵션을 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 점과 점을 일치 조건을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반지름 치수로 9와 17을 주시면 구속이 모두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것이 메인이 되고요. 여기 연결될 수 있는 선들을 만들어 주어야 하겠죠. 그러기 위해서 먼저 중심점 호를 이용해서 원점에서부터 31짜리 호를 먼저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치수를 31이라고 주도록 하고요. 그리고 나서 선으로 요 호의 끝 포인트가 선택되시고 요 호를 선택해 주는 거예요. 두 개의 선과 호를 선택해서 탄젠트라고 하는 구속 조건을 주고요. 마찬가지로 반대편도 선택해 줍니다. 오른쪽은 호의 모습을 갖고 있죠. 이때에는 3점 호라고 하는 걸 이용해 봅니다. 끝점과 여기 호 부분을 적당한 데 클릭해 주도록 하고요. 배볼록 형태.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이 부분은 탄젠트라고 구속을 주는 거예요. 치수 기입은 추후 한꺼번에 진행하도록 하고요. 다시 한번 3점호로 이때 찍을 때 유의점은요. 선택하다 보면은 이렇게 중간점에 해당되는 4분점 모습이 나올 수가 있어요. 중간점이나 4분점. 요런 데 찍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호를 만들었으면 다시 아까처럼 두 개를 선택해서 탄젠트, 그리고 나서 치수로 하면 스케치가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스케치 마무리 버튼을 눌러주도록 하고요. 이젠 돌출보스 베이스를 선택합니다. 전 안쪽에 있는 부분을 먼저 선택해 주도록 할 거고요. 유형은 중간 평면으로 만들어주고 사이즈는 8만큼 진행해 주세요. 한 번 더 보스 돌출 1의 화살표를 눌러서 스케치 1번을 선택하신 다음 돌출 보스를 다시 한번 눌러줍니다. 그리고 나머지 영역을 선택해 주도록 할게요.
유형은 중간 평면 그대로 진행하고요. 사이즈는 16이라고 주시면 기본적인 형태 보습은 모두 완료되었어요. 이번에 이제 오른쪽에 있는 부분의 구멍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에 해당되는 것은요, 평면을 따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정면에서 바라본 상태로 회전컷을 이용할 거예요. 정면 선택한 다음 스케치, 그리고 중심선을 이용해서 이렇게 보조 축이 될 수 있는 선을 하나 만들어줍니다. 다음으로 직사각형 중에서 세점 코너 사각형이라는 걸 이용한 다음 끝점 포인트랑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치수 기입을 진행해줘야 되는데 각도값에 해당되는 걸 주시려고 하면 보조 라인이 하나 더 필요하겠죠. 수평한 라인을 하나 더 만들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그 해당 사이에 너의 간격은 20도다. 그리고 너의 사이즈는 6이다 라고 주는 거예요. 이렇게 만드신 상태에서 이것을 회전컷을 할 건데요. 지금 저희가 보조선을 두 개 그렸죠. 그러면 회전 컷을 진행했을 때 중심축을 무엇으로 사용해야 될지 잘 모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때에는 이렇게 중심선이 두 개 있을 경우에는 중심축을 따로 선택을 해줘야 됩니다. 한번 확인해 볼까요? 스케치 마무리를 선택하신 다음 회전 컷을 선택해줘요. 그러면 얘가 자동으로 돌아가지 않죠. 왜냐면 중심선이 두 개이기 때문에 어떤 축으로 회전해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기 회전축에 해당되는 것 부분이 활성화되어 있잖아요. 해당되는 축을 선택해주면 휘릭 돌아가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확인하면 구멍이 이렇게 뚫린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자동화설비기능사 공개문제 7번째를 마무리했는데요. 오늘은 조금 간편하게 빨리 마무리 지은 것 같네요. 그럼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